어, 구미 산단이 에, 다른 지역보다 이제 오래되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 산단과 산단 대개조를 하는데 그중에 중요한 건 알앤디 사업을 추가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술 혁신을 통해서 구미에 많은 기업들이 올 수 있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예, 어, 지금까지 그 대기업 중심으로 그 제조 생태계가 이루어져 왔는데 앞으로는 그 금오공대를 와 서로 손잡고 어, 중소기업들이 그 첨단 소재 장치, 장비들을 생산할 수 있는 어, 새로운 제조업 생태계를 만드는데 어, 주안점을 두고 어, 이 사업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기술 자립형 그러니까 단지로 가야 된다. 그래서 어, 지난번에 스마트 산단도 또 도시로 수도권으로 또 한 외국으로 이렇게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미가 대기업 위주의 그런 산업단지였는데 예, 그러다 보니까 대기업이 나가니까 활력을 좀 잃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기술 자립형, 그러니까 대기업에서 좀 탈피해서 기술 직접적인 이런 단지로 가야 된다. 그래서 요구하는 기업인들께 많이 알려져서 어, 구미 산단이 다시 새롭게 발돋움할 수 있다.
예, 다음은 장세용 구미시장님의 강소특구 지정 현황 설명.
특구로 지정되면 어, 과학 인프라 구축과 연구개발에 필요한 사업비를 지원받게 됩니다. 일 단계 사업으로 향후 오 년간 연간 칠십이억 원씩 총 삼백육십억 원이 지원되고 기술 사업화 지원 등을 통해서 지역 기업의 매출 증대와 고용 창출과 경제적 파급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산단 대개조를 지난번에 발표하면서 구미 인근 산단까지 대개조를 연구할 금오공대 총장님과 우리 또 구미
지정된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 바야흐로 세상은 이제 오, 사.
다음은 서풍권 이티유 관리인프라가 지정한 연구개발지역을 제안하겠습니다. 먼저 이정호
특구를 발표하면서 구미가 다시 한번 재도약하고 자신력 있는 건강한